안녕하세요. 오늘은 돌아온 하고와의 봄 신상 룩북입니다. 오프닝의 룩은 첫 번째 룩인데요. 이번 하고 룩북은 요즘 트렌드인 룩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번 기회에 이런 룩을 한번 입어보게 됐는데요. 아주 재밌네요. 오늘 영상에서는 하고 단독 판매되는 상품도 있고 그리고 앱을 다운로드를 하면 무려 22% 할인 쿠폰을 주신다고 합니다. 이번 룩에는 진짜 힙한 룩부터 클래식한 룩까지 진짜 다양한 느낌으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마음에 드시는 룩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제가 준비한 첫 번째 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룩은 세릭 new 제품으로 연출을 해본 룩입니다. 굉장히 힙한 룩인 것 같아요. 요즘 느낌? 저의 옷장에도 세릭 제품이 몇 개가 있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착장 모두 하고에서 일주일간 단독 판매하는 상품이래요. 일단 이 top은 이렇게 세릭의 new season top인데 배색 포인트가 들어간 top이에요. 이렇게 스냅 버튼으로 되어 있고 top이 굉장히 긴데 이거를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밑단을 조금 풀어가지고 벌어지게 입어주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팔도 뭔가 되게 길어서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의 top이에요. 진짜 야들야들하고 소재가 진짜 좋거든요. 이렇게 카라가 이렇게 열려있는 그런 느낌. 그리고 팬츠는 이번 세릭에서 독특한 디자인의 팬츠가 나왔는데 이 옆부분부터 해서 쭉 사이드에 아일렛 디테일이 있어요. 그래서 옆부분이 이렇게 다 벌어져 있는데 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센스가 있는 게 여기서부터 뚫려 있는데 안에 안감이 있어서 여기는 비치지 않고 이 밑부분부터 이제 살이 살짝살짝 보이는 그런 디테일이에요. 그래서 그런 점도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팬츠인 것 같고 예쁘게 빠진 연청 컬러라서 색도 예쁜데 살짝 골반에 이렇게 딱 걸쳐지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세릭 비니까지 써줬는데 이게 진짜 얇은 소재거든요. 얇은 니트 소재. 여름 니트 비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리고 구멍도 많이 나 있어서 여름에도 충분히 시원하게 써줄 수 있는 그런 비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가방은, 이 가방은 소프트서울 가방이에요. 소프트서울의 스테디셀러 백인데 이 반달 백이죠. 부드러운 가죽에 약간 이런 버클 디테일이 반전 매력인 가방입니다. 이게 원래 큰 사이즈가 있는데 이번 new season에 이런 미니 버전으로 나왔다고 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미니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두 번째 룩은 마뗑킴 룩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연출을 해본 마뗑킴 룩인데 이번에 new season 원피스가 너무 귀여운 원피스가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끈도 이렇게 묶을 수 있는 끈이라서 길이 조절도 가능하고 저는 이렇게 리본으로 떨어지는 이렇게 묶을 수 있는 끈들이 좋더라고요. 이게 독특한 게 아랫부분은 플리츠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귀여운 요소들이 많은 그런 원피스인 것 같아요. 이게 소재가 진짜 딱 여름 소재거든요. 그래서 정말 여름에는 이거 단독으로 하나 딱 입고 자켓 같은 거 하나 이렇게 딱 걸쳐줘도 예쁠 것 같고 이것도 마뗑킴 top인데 이렇게 뒤에 보시면 여기도 마뗑킴 패치가 붙어있고 여기도 붙어있거든요. 이거는 벨루어 소재의 top이고 안쪽 면도 그렇고 엄청 보들보들한 소재의 그런 벨루어 top을 같이 연출을 해줬어요. 그리고 여기에 가방은 마뗑킴의 시그니처 이 mini bag을 들어줬어요. 이거 실버 컬러인데 이렇게 딱 진짜 카드 몇 개랑 립스틱이랑 이렇게 들어갈 정도의 스트랩이 이게 짧고 긴 게 있거든요. 이게 보시면 스트랩이 이게 중간에 한 번 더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으로 매면 짧게 들어줄 수 있고 이어서 하면 이렇게 길게 크로스로 매줄 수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 그리고 신발은 마뗑킴에서 이런 스니커즈 라인이 새로 나왔거든요. 이거는 지금 제가 개인 소장하고 있는 그런 스니커즈예요. 이건 블랙 컬러고 IVORY 컬러도 있었는데 저는 이 룩에 블랙 컬러가 더 어울릴 것 같아서 블랙 컬러를 골라줬습니다. 끈 디테일이 포인트예요. 이렇게 늘려서 신을 수 있는. 이게 원래 자사몰에서만 판매가 되는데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도록 10% 쿠폰가로 만나보실 수 있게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구매하실 분들은 이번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귀엽죠? 완전 딱 요즘 인스타에서 많이 보이는 <laughs> 그런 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룩이 조금 심심할 듯해서 마뗑킴 로고가 크게 들어간 비니를 같이 써줬거든요. 인기가 엄청 많아서 reorder도 많이 된 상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비니가 여기가 까슬거리면 이마가 막 엄청 간지러워서 엄청 긁잖아요. 근데 이거는 엄청 부드럽더라고요. 이 목걸이는 빈티지 할리우드 제품인데 이게 블랙 펄이라서 이번 룩에 어울릴 것 같아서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룩이랑. MZ스러운 그런 룩인 것 같은데 아닌가? 세 번째 룩은 마가린 핑거스 룩입니다. 마가린 핑거스에서 이번에 엄청 예쁜 이 블라우스 top이 나왔어요. 레이스 포인트가 들어간 그런 top인데 핏이 되게 예쁘게 잡혀있는 프렌치 스타일의 블라우스.
이렇게 입어갖고 되게 러블리한 그런 핏인 것 같아요. 이렇게 짤뚱한 그런 소매 기장감에 안에다가 데님에 넣어 입어도 예쁜데 빼서 벌어지게 입어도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데님도 이번에 마가렛 핑거스 new season 데님인데 주머니 앞부분부터 이렇게 떨어지는 절개 라인이 특징인 이 팬츠는 개인적으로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팬츠예요. 기장감도 저한테 딱 좋고 허리도 저한테 딱 맞으면서 되게 예쁜? 그리고 여기에 신발은 이 로서울 clog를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요. 제가 항상 clog를 영상 찍으면서 되게 많이 다양한 clog를 신어봤는데 제가 신어본 clog 중에 가장 가벼워요. 진짜 진짜 일반 운동화보다 더 가벼운 그런 느낌? 그 정도로 진짜 가볍고, 근데 보통 clog는 밑창이 나무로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가죽이 이렇게 싹 덮여서 약간 미니멀한 그런 디자인의 clog예요. 그래서 clog가 조금 무거운 게 싫으셨던 분들은 이 clog 진짜 추천드립니다. 너무나도 가벼운 신발입니다. 이게 쿠션감이 좋아서 착화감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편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가방은 르 아보네 스테디셀러인 가띠백을 같이 연출해줬는데요. 이번에 가띠백이 새롭게 리뉴얼이 되었다고 해요. 소재를 좀 더 탄탄하게 보완을 했다고 했는데 진짜 탄탄하거든요. 이거 대학생분들한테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룩이에요. 납작한 주머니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안에 수납력이 엄청 넉넉해요. 그래서 약간 작은 아이패드도 들어갈 크기고 노트나 책 같은 것도 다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버터 컬러로 골랐는데 너무 노란빛이 돌지도 않고 버터보다 조금 더 IVORY에 가까운 그런 컬러예요. 이게 스트랩 조절이 굉장히 자유로워요. 이렇게 짧게 할 수 있는 홀이 이렇게 두 개 있고 길게 할 수 있는 홀도 이렇게 많아서 이걸 크로스로도 연출이 가능한 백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들면 되게 귀여운 느낌, 대학생 같은 그런 느낌. 봄, 여름의 분위기가 담긴 룩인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룩입니다. 시티브리즈의 롱 원피스 룩입니다. 이게 소재가 얇은 서머 데님 소재거든요. 보시면 데님 소재예요. 그래서 엄청 얇으면서 야들야들하고 여름까지 입어주기 좋은 그런 소재예요. 이게 살에 딱 닿았을 때 약간 좀 차가운 그런 데님 소재 있잖아요. 착용감이 일단 되게 좋은? 이런 거 여름에 단독으로 얘 하나만 입고 가디건 같은 거 딱 걸쳐줘도 예쁠 것 같고, 요거는 하고에서 단독으로 판매되는 원피스라고 해요. 여기에도 보시면 이렇게 시티브리즈의 실버 마크가 달려있습니다.
지금 저는 이렇게 안에 top을 같이 매치를 해줬거든요. 이거는 커렌트의 shirring top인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팔 부분이랑 앞부분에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여기까지 딱 떨어지는 되게 crop한 기장감이에요. 근데 이렇게 안에 inner용으로도 입어주기 좋은 그런 커렌트의 그런 top입니다. 엄청 야들야들하고 신축성이 진짜 좋아요. 살에 닿았을 때 좀 차가운 그런 소재? 로서울의 토트백을 들어줬는데요. mini bag처럼 좀 작아 보이는 디자인인데 크기가 은근 커요. 저도 사진으로 봤을 때는 되게 작은 가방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안에 수납력이 은근 되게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주머니가 양쪽에 이렇게 달려있거든요. 근데 하나는 지퍼가 있는 주머니고 하나는 그냥 이렇게 열려있는 주머니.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정도? 이게 이런 긴 스트랩도 있어서 two-way로 들어줄 수 있는? 여기 목걸이를 지금 제가 하고 있는데 로아주 목걸이에요. 이게 daily하게 기본으로 해주기 좋은 실버 목걸이인데 이렇게 보시면 긴 물방울처럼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게 움직이더라고요. 몰랐어. 하나만 해줘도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그런 목걸이에요. 그래서 이런 룩은 봄에 나들이 갈 때 입기 좋은 그런 룩인 것 같아요. 학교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룩인 것 같아요. 이 top은 WMM 제품인데 이번 시즌 트렌드인 preppy look 무드의 브이넥 케이블 니트예요. 엄청 부드러운 코튼으로 되어 있어서 까슬거림 전혀 없고 스커트도 약간 low rise인데 이것도 약간 crop이라서 살짝 아슬아슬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의 니트거든요. 네이비랑 레드 컬러 포인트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스커트는 인스턴트 펑크 제품이에요. 이번 시즌 new 데님 라인으로 나온 스커트더라고요. 좀 적당히 짧은 기장감? 너무 짧지도 않고 딱 예쁘게 짧은 기장감인 것 같아요. 이 top이랑 입으니까 진짜 배꼽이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벨트 끼우는 부분이 있는데 요즘 약간 이런 low waist로 벨트 많이 껴서 입잖아요. 좀 예쁠 것 같은? 클래식한 무드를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입어봤고 여기에 자켓은 HAGO 베스트 브랜드인 Till I Die라는 브랜드의 자켓인데 이 니트가 얇은 니트는 아닌데 딱 예쁘게 잘 맞더라고요. 뭔가 부대낌 없이 딱 예쁘게 맞아서 이렇게 딱 입고 다니면 예쁠 것 같은? 이 자켓이 카라리스라서 안에 입은 요 WMM 요 니트가 딱 돋보이는 그런 자켓인 것 같아요. 요거는 드파운드 제품인데 완전 빈티지한 그런 디자인의 가방이에요. 리자드 엠보 가죽이고 또 안에 꽤 넉넉한 편이에요. 주머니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hand strap에 요 드파운드 버클 장식이 포인트예요. 그리고 신발은 인더스타의 메리 제인 슈즈예요. 은은한 광택감이 돌면서 이렇게 발등에 스트랩이 이렇게 찍찍이라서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약간 쿠션감이 좋아가지고 착화감이 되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5가지 룩 잘 보고 오셨나요? 역대급으로 진짜 다양한 스타일의 룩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다양한 시도를 해볼 수 있었고 재밌었어요. 이번에 또 이벤트 소개를 해드려야 될 텐데 HAGO 앱을 다운받으시면 22% 할인 쿠폰을 발급받으실 수 있고요. 잉자 이벤트는 댓글로 마음에 드는 룩 그리고 그 이유를 간단하게 달아주시면 되고요. 구글 폼까지 작성해주시면 끝납니다. 이번에는 추첨을 통해 5분께 HAGO tidy bag 크림 베이지 컬러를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할인 혜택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소개해드린 제품은 다 신상품이니까 신상품을 이런 혜택으로 구매하기 쉽지 않은 거 아시죠? 이 혜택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top인데 이렇게 핏이 되게 예쁘게 잡혀있는?